안녕하세요. ABS 온라인 PT의 트레이너 홍지원.
한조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바디메이커 시간이죠.
네.
오늘의 주제는요, 케이블을 이용한 이두 운동입니다. 네, 그렇죠.
Biceps curl.
네.
네.
딱 한 가지로만 규정하지 않은 게 저희가 오늘 바디메이커 시간에 케이블 curl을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좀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케이블을 이용한 이두 운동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고요.
네. 네. 네.
우선 첫 번째, 도대체 왜 바벨 컬도 있고 덤벨 컬도 있고 한데 케이블을 이용한 케이블 컬은 어떤 장점이 있길래 하는 걸까요? 케이블의 장점이 뭘까요?
케이블의 장점은 지속적인 긴장에 있어서 이 장점이 있겠죠.
그렇죠.
네.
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각도에 있든 간에 그 선에, 그러니까 케이블의 방향으로 장력이 계속 발생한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케이블, 그러니까 덤벨 플라이와 케이블 크로스오버가 흡사한 듯 하지만 흡사하지 않은 이유는 덤벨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누워서 90도까지 올라왔을 때 계속된 안쪽으로의 장력이 발생하지 않아서 가슴 안쪽 운동이라고만 칭하기에는 사실은 단점이 많다는 거죠.
네. 약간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케이블을 이용한 크로스오버는
끝까지 지속적인 긴장을 줄 수 있겠죠.
그렇지. 네.
장력이 발생하니까.
얘는 일로 가고 싶은데 케이블은 이쪽으로 당길 거야. 그럼으로 인해서 안쪽까지 지속적인 긴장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두 운동 역시
지속적인 긴장에서 장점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대신 이 케이블의 방향을 정확히 생각을 하고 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한번 보여줄까요?
네. 네.
이게 무겁게 나나?
가벼워요. <laughs>
일반적인 케이블 컬을 할 건데 너무 케이블과 멀리 섰어요. 그러면은 팔꿈치가 아무래도 들리는 것도 있을 테고 장력이 지금 케이블 방향으로 화살표 한번 표시, 이쪽으로 화살표 한번, 네, 그렇지, 네, 요 방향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펴질 거란 말이죠.
네. 요기죠? 네.
그러면은 가까이 쓰는 게 지속적인 이두근의 긴장을 유지하기엔 좋겠죠? 좀 더 가까이 서볼까요?
네.
수축, 신전. 네. 그래서 케이블의 우선 방향을 좀 신경을 써서 세팅을 하고는 운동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 운동 방향과 지속적인 긴장이 운동 방향에서 일어날 수 있게끔 케이블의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 네.
그렇죠.
이 부분 이해하실 수 있겠죠? 우리 유저분들이?
네.
네. 그래서 나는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는 운동을 하는데 케이블이 저쪽 방향이다. 그렇다고 하면 불편하겠죠?
네.
네. 이런 부분은 신경을 쓰셔서 우선 세팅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네.
우선 우리 세 가지 포인트부터 먼저 설명하고 넘어갈까요?
네.
자, 첫 번째 포인트는요.
방금 설명드린 지속적인 긴장을 유지할 것.
그렇죠. 지속적인 근육의 긴장을 유지할 것.
네.
그래서 이 케이블의 장점을 한껏 살려서 운동을 하시려고 하면은 반동도 좀 자제해야 될 테고, 그렇죠?
네.
수축만 신경 쓰고 신전은 놔버린다, 이게 아니라 케이블은 계속 내가 하는 운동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날 끌어당기기 때문에 지속적인 긴장을 계속 유지한 채 운동을 하셔야지 케이블의 장점을 극대화한 케이블 컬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고정점이 명확해야겠죠?
그렇죠.
네.
네. 케이블 컬을 하는데 한번 보여줄까요? 네. 고정점이 명확하다. 지금 여기서 지금 이두 운동을 할 거면 고정점이 팔꿈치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고정이 잘 된 상태에서 팔 좋은데? 그렇죠? 네. 고정점이 계속 유지가 된 상태에서 컬을 해야 되는데 고정점이 움직이는 컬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이 되겠죠? 네. 그래서 고정점을 명확하게 한 상태로 케이블 컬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검하냐? 태닝도 안 하잖아. 난 태닝 하는데 왜 안 검해져?
원래 태초에 좀 검해요.
<laughs> 자, 잘 타있는 한조쌤.
<laughs>
네. 빨빨 대고 바깥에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럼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뭐였죠?
가동 범위를 최대한 잘 활용할 것.
그렇죠. 네.
네.
가동 범위를 잘 활용하려면 아까 제가 맨 처음 말씀드린 케이블의 방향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중요합니다.
네. 이건 제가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네.
자, 가까이 선 상태에서는요, 수축과 가동 범위를 상당히 길게 한 상태에서 신전, 수축, 신전, 수축, 신전 운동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멀어진 상태에서 고정점을 옆구리로 고정을 한다고 하면은 수축은 되지만 신전 시에는 가동 범위가 여기까지밖에 안 될 거예요. 긴장을 끊지 않고는 여기까지밖에 못 내려올 테고, 이 이상 내려가려고 하면 긴장이 이렇게 풀리겠죠? 그래서 고정점도 잘 유지해 주시고 수축 신전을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마지막 게 뭐였죠?
가동 범위를 잘 활용해야죠.
그렇지. 가동 범위를 최대한 활용한 케이블 컬을 진행할 것이 저희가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네.
자, 첫 번째, 수축과 신전을 지속적인 긴장을 유지할 것.
네.
두 번째, 고정점을 명확히 한 상태에서의 케이블 컬을 할 것. 그리고 세 번째,
가동 범위를 제대로 활용할 것.
그렇죠. 가동 범위를 잘 활용한 케이블 컬을 할 것.
네. 네.
네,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가장 노멀한 형태의 지금 보여드렸던 바벨 스탠딩 컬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위치가 지금 맨 밑에 있는 게 좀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이상하잖아.
긴장이 안 되죠.
<laughs> 그렇죠?
네.
이렇게 하면은 가동 범위 요 방향으로 줄이 형성이 되겠죠?
네.
네, 그렇게 하면 팔꿈치가 들린 상태에서 컬을 해야 될 테고, 그래서 실제 바벨 컬처럼 스탠딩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최대한 가까이 설 수 있게 스탠딩 바벨 컬 위치를 잡아야 된다는 거죠.
네.
자, 여기서 10개만 해보겠습니다. 팔꿈치를 고정하고 지속된 수축과 신전을 유지하며, 그리고 가동 범위를 최대한 활용한 형태의 케이블 컬이고요. 케이블 컬의 장점인 지속적인 긴장을 이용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부의 긴장도 중요하지만 상부에서의 절정 수축을 신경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찍고 내려볼래요? 절정에서 그냥 탁 찍고만 그냥 탁 찍고, 아니, 절정 수축 가져가지 말고 그냥 툭, 그냥 툭, 그냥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이해가 못했습니다.
네.
저희가 대본이 없기 때문에 <laughs> 사전에 협의 없이 제가 막 멘트를 던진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치고 오는 정점에서 수축을 다 못 가져오는 형태의 컬을 하지 마시고, 케이블 컬에서는 아무래도 수축을 최대한 강한 수축을 가져갈 수 있게끔 수축 충분히 하고 신전, 수축 버티고 수축 버티고, 케이블이 계속 반대 방향으로 잡아 당기니까 이 점을 정점, 절정 수축에서 이 절정이 맞아?
네.
정점이 맞아? 절정은 왠지 아지 않아?
절정 수축 맞아요.
네, 절정 수축.
네.
네, <laughs> 절정 수축에서 응용을 하시는 게 되게 좋은 팁입니다.
네. 네.
네, 이거 댓글 남겨주겠네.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케이블 컬의 형태고요.
네.
바벨과 가까이 서고 될 수 있으면 케이블을 low pulley로 낮춰놓은 상태에서 가까이 다가서서 케이블 방향을 이제 확보한 채 가동 범위를 수축과 신전을 고정점을 고정한 케이블 바벨 케이블 컬을 할 것.
네.
이 standing cable curl이었고요.
가장 기본적인 컬이죠.
예. 한치쌤 이거 자주 해요?
전 되게 많이 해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요게 좀 뭐라고 해야지, 아무래도 약간 앞으로 나가잖아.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진짜 이제 가동 범위를 길게 쓰려고 하면은 거의 펴지기 직전 상황에서도 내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이제 케이블 당겨주는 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우선 첫 번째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lying cable curl. 네.
아, 이것도 자주 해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lying cable curl을 한번 보여줄게요. Lying cable curl은 거의 지금 다리 안쪽까지 케이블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더 높은 것보다는 이렇게 몸에 가깝게 들어와, 몸의 중심에 가깝게 위치한 게 좋고요. 이 상태에서 뭐 발을 받칠 수 있는 게 있다면 좋을 텐데 지금 오늘은 지금 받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네.
네. 그리고 요 lying cable curl 또 장점이 뭐냐면요, 팔꿈치 고정하기가 되게 수월해요. 좀 약간 드래그 컬처럼 하고 싶다 그러면 팔꿈치를 인위적으로 바닥에 댄 상태로 진행을 해도 괜찮고요. 우선은 요 이렇게 약간 드래그 컬 시켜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lying 바벨, stand <laughs> lying cable curl 시작해 보겠습니다.
Lying cable curl. 네.
자, go! 수축. 지금 팔꿈치를 아예 바닥에다 고정한 상태예요. 고정이 돼 있죠? 그래서 고정점이 명확하게 진행이 되는 대신 허벅지 닿기 때문에 가동 범위 좀 덜 나온 상태고요. 그래서 옆구리다 고정하는 좀 중급자 이상 분들이, 네, 이 상태에서는 최대한 가동 범위를 길게 사용해도 긴장이 케이블 방향 때문에 유지가 되죠. 자, 하위에서 스탑! 얘는 일로 가고 싶은데 케이블은 반대 방향으로 끌고 가잖아. 이게 이제 서서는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하위 지점까지 자극이 잘 간다는 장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정점에서 수축도 중요하지만 여기서는 하위 지점에서의 긴장을 유지하는 데다가 신경을 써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그쵸. 지금 하위 지점에서 상당히 긴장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시죠. 지금 둘, 셋, 그치. 자, 팔꿈치 대고 할 수 있나요 지금? 좀 힘들어 보이는데? 자, 팔꿈치 대고 여기서는 약간 드래그 컬화 시켜서 하는 방법입니다. 팔꿈치를 고정하기 쉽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 그만! 오케이. 어우, 팔이 좀 펌핑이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잘 보셨나요? 처음 설명드린 우리 스탠딩 형태의 케이블 컬도 좋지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누워서 하는 lying, 그렇죠.
케이블 컬. 네.
거기서 초보자분들은 팔꿈치를 약간 드래그 컬화 시켜서, 그치, 바닥에.
네, 붙여서 하면 네.
좋죠. 네. 그리고 아까 한조 선생님처럼 팔꿈치가 조금 더 뉴트럴하게 와서 옆구리에 고정됐을 경우에는,
하부까지 지속적인 긴장이 아주 용이하죠.
그렇지. 왜냐면 케이블의 방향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 케이블의 방향에 유의를 하셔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세 번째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운동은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형태인데, 이게 좀 더 심화된다고 하면 우리 이렇게 상체를 든 상태에서 우리 front bicep을 잡는 것 같은 약간 이런 케이블 컬도 있는데 그건 이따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잠시만요.
네.
이것도 하나 대볼까? 이거 없이도 할 수 있는데, 자, 우선 저는 등을 받칠 수 있게 의자를 이용해서 몸을 이렇게 살짝 각도를 눕힐 거고요. 다리를 이렇게 받쳐가지고 좀 더 가까이 가져와야 되겠네. 네. 네. 그래서 팔꿈치가 마치 preacher curl 대처럼 고정이 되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고정점을 무릎을 이용해서 확실한 고정점을 만들어주고 그대로 수축을 가져오는 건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케이블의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우리가 대본 없이 가기 때문에 이걸 좀 설명드리는 건데, 지금 저희가 NG가 난 거예요.
네.
자, 케이블 방향 좀 올려주세요. 네. 저쪽 한번 찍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훨씬 올려주셔야 됩니다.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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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좀만 더, 좀만 더. 어깨 좀, 오케이. 네. 이렇게 높아져 있어야지 이렇게 어퍼 컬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어퍼로 만들어 놓고 팔꿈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수축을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이두근 상부 좀 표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두근 상부에 이제 절정 수축을 가져오기가 상당히 용이하고요. 그대로 폈다가 상부에서 수축, 폈다가 상부에서 수축, 폈다가 상부에서 수축, 이런 식으로 케이블 컬을 좀 더 상부에 포인트를 맞춰서 할 수가 있으면서도, 따라오셨나요? 네. 팔꿈치가 정확하게 고정되기 때문에 preacher curl 같은 이점도 가져올 수가 있는 상태의 컬입니다.
네.
얘가 왜 상부에 좀 더 유리하냐? 왜 굳이 이걸 상부 운동, 하부 운동을 할 수는 없냐? 네, 좋은 질문이에요.
아무도 질문은 안 했지만 <laughs> 유저분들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궁금합니다.
네.
네. <laughs>
하부에다가도 포인트를 주고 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보세요. 팔꿈치가 이제 이두근의 스트레칭의 원리를 보면요, 이두근은요 뒤로 빠질수록 스트레칭이 돼요. 자, 지금 따라 하시면 이렇게 피면 이두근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이 상태에서 컬을 했을 때 소위 말하는 우리 인클라인 덤벨 curl이나 이런 형태죠.
그렇죠. 네.
이랬을 때는 이두근이 스트레칭 돼 있는 상태에서 컬을 함으로써 신전 시에 강력한, 그죠?
네, 하부 자극.
네, 하부의 자극을 가져올 수가 있고요.
네.
반대로 수축을 하고 최대한 수축을 유지한 상태에서 팔꿈치를 들어볼까요? 그럼 수축이 더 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두근이 단축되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이거든요. 어깨를 듦으로써. 그래서 90도, 팔꿈치가 90도 이상 들어 올려갔을 때 이두근 상부 자극을 최대한도로 주기에는 더 유리하다. 게다가 지금처럼 무릎을 고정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세 번째, 이제 제가 이름 붙이자고 하면은 upper cable curl의 형태입니다.
네.
네, 요거는 다리 길이에 따라서 이제 팔꿈치랑 무릎이 안 닿을 수도 있으니까 저처럼 다리가 짧으신 분들은 이렇게 바닥에 이제 높이를 좀 만들어 주시고, 등 기울, 예, 등을 받치는 게 필요하다고 하면 가벼운 이제 벤치를 이용해서 가볍게 등을 지지해 줄 수 있게 만들어 주는 방법도 이제 일종의 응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요거 두 개 없어도 지금 이 동작을 할 수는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예, 다리가 저보다 길다면.
네.
네.
<laughs>
자, 마지막 케이블 컬의 형태를 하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중량 좀 낮춰놓고, 네, 이제 프론트 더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front double biceps 같은 형태의 컬인데, 이게 저희는 이제 케이블 crossover가 dual adjust pulley라고 해가지고 두 개가 가까이 달리는 형태고, 헬스클럽에 보면은 네, 상당히 먼 형태의 케이블 크로스오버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간격이 넓어요.
그런 경우에 양손으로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한 손으로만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이 어퍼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마치, 그죠? Front double biceps를 하는 것처럼 지금 저는 이제 중심을 한쪽 다리에다 지지를 해서 몸을 안정적으로 고정한 상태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이것도 마찬가지 상부 수축을 상당히 높게 줄 수가 있겠죠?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요 상부분의 이두근의 강한 디테일을, 세밀한 디테일을 만드는데 상당히 주요한 운동이라는 걸 설명을 드리고요.
네.
얘가 만약에 낮으면 팔꿈치가 덜 들리잖아. 그러니까 상부 자극이 아까 말한 원리로 이게 더 들렸을 때, 팔꿈치가 더 들렸을 때, 그렇죠.
강한 자극을 느낄 수가 있죠.
이두근의 상부 입장에서는 좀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각도가 되도록이면 하이 풀리로 높게 케이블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지금 하는, 이거 명칭 까먹었어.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냥 one arm cable curl.
그렇죠. One arm cable curl high pulley 버전입니다.
네. 네.
그래서 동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주쌤이 직접 이두근이 좋으니까 이 동작을 반복 횟수를 한 6개 정도만 진행을 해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뭐 지지할 곳이 없으니까 컬을 하는 손의 반대쪽 다리에다가 체중을 옮긴 상태로 몸을 안정적으로 고정하고 진행을 하는 one arm high pulley <laughs> cable curl입니다. 네. 자, 요렇게 저희가 네 가지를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우리 바디메이커 시간에서. 첫 번째는 가장 포멀한 형태.
Standing이죠. Standing cable curl.
그렇죠. 그리고 누워서 하는 거는 그렇죠.
Lying cable curl이죠.
Lying cable curl은 초보자분들한테는 팔꿈치를 바닥에 고정한 채 약간 드래그해서, 이제 드래그라는 건 끌고 이렇게 몸에 가까이 끌고 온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팔꿈치를 뒤에다가 고정한다는 얘기예요.
저 드래그 하듯이. 네. 네. 네.
그리고 좀 중급자 이상 분들은 팔꿈치를 뉴트럴하게 하고 이두근 하부의 지속적인 긴장을 위한 각도로서 lying cable curl 좋다는 얘기고요.
뉴트럴하게. 네. 신전. 네.
세 번째는 제가 즐겨하는 그쵸, high pulley로 맞춰놓고 어퍼 팔꿈치를 들린 상태에서 무릎으로 팔꿈치를 고정해가지고 안정적인 고정점을 만든 형태의 high pulley upper curl.
High pulley upper curl.
이건 저희 개인적인 추천이고요.
네.
그리고 네 번째는요, 그렇죠.
High pulley one arm cable curl. 네.
이건 이제 고전적인 운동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두근 상부의 봉우리를 만드는데 상당히 좋은 운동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힘차게 달려왔는데요. 네, 여기까지 케이블을 이용한 이두 운동에 대해서 저희 바디메이커, 저는 트레이너 홍지원과 한주 선생님이 설명을 드렸고요.
네.
바디메이커가 아무래도 운동에 대한 디테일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업로드가 조금 느린 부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절대 지금 요즘 한주쌤이 한주TV에다 열중하느라 이쪽을 바디메이커를 <laughs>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는 걸 <laughs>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항상 회의는 합니다. 대본이 없을 뿐.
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대본이 없기 때문에, 예. 사실 좀 대본이 없다는 점에서 그래서 좀 보시는 분들이 또 재미를 또 느끼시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즉흥이기 때문에, 예. 이 부분에 있어서 가끔 말실수를 하거나 조금 어리버리할 때가 있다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본이 없다 보니 치고 못 들어가는 단점이 있죠, 제가.
그치. 예. 팍팍팍 치고 들어와줘야 되는데, 예, 저희가 리액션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laughs> 자, 어쨌든 케이블을 이용한 이두 운동 네 가지 운동을 바디메이커 시간에서 좀 더 심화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아까 가장 중요한 케이블의 포인트는 그거예요. 지속적인?
지속적인 긴장.
그렇지. 네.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을 이용하는데 지속적인 긴장을 주지 않은 형태의 케이블 컬을 한다고 뭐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목적에 맞는 운동을 한다는 점에서는 지속적인 긴장에 포커스를 둔 채 케이블 운동을 하는 것이 아무래도 운동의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마칠게요.
네.
자, 저는 바디메이커 ABS 온라인핏 바디메이커의 트레이너 홍지원.
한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